부럽네요. 아, 대단하세요. 많이 올라갔던데요. 보니까. 와, 그 인스타도 그렇고 뭐. 아, 저는 그 잘 저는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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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고수들이 왜 그래요? 한수 형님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, 아유, 다들 고수들이. 아, 저는 10년 전에 다 떠난 사람인데, 아유, 어? 벌써 몇 년 됐습니까? 아이고, 나 선배님, 아, 진짜 몰라요. 이게 잘 모르지. 네, 열심히 선배님.
아주방 1km 앞 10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아유, 아니에요. 저기, 대영이 형 그거 보니까 굉장히 그, 잘
500m 앞 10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알려주시는 것 같던데, 그, 이제 쭉 봤잖아요.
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솔직하게 제가 형, 그게, 아니, 부담스럽더라고.
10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그게 왜냐면 내가 그걸 해, 막 이렇게, 아, 그래서, 아, 속상하잖아. 그래서, 예, 그러니까요. 왜냐면 속상하죠. 왜냐면은, 아니, 솔직하게 나는 좋아서 이렇게 해줬는데, 이게 차단당하면, 아니, 나는 그분은 뭐 내가 뭐 기본적으로 뭐 뵌 것도 아닌데.